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미니게임. 자, 델로님.
네네.
오늘의 미니게임 뭡니까?
오늘의 미니게임 그 골프라고 이제 라인하르트 골프인데 여기 쳐가지고 가장 멀리 보낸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그렇죠. 자, 오늘 오버워치 골프를 할 건데, 자, 어떤 식으로 진행하냐면요. 자, 우리 젠야타 여기 서 있을 거예요. 여기 하얀색 선. 조금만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오시겠어요? 조금만 왼쪽으로.
민감하시네.
예. 자, 여기서 제가 여기 딱 쓴 상태에서 자, 어떻게 하냐면은 와! 이렇게 해가지고 시체를 가장 멀리 보내는, 시체를 가장 멀리 보내는 사람이 오늘 최종 우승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인간은 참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출동! 야! 자, 여러분 이번 첫 번째 경기 바로 고유명사 노돌리. 자, 항상 제가 먼저 했었기 때문에 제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볼을 제가 코볼을 정했고요. 자, 갑니다.
덜덜 덜덜 덜 덜덜.
야,
간다. 간다.
덜덜 덜덜
와, 이씨, 여기까지 왔어. 대박.
멀리 왔다.
야, 멀리 왔어, 멀리 왔어. 나 여기에요.
오케이.
자, 여러분 두 번째 도전자 우리 코어. 자, 코어가 선택한 건 우리 전자의 포격볼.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찍혔거든요. 자, 출동하시죠.
이 공에 모든 걸 건다. 간다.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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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야, 꽤 많이 왔네.
꽤 멀리 간다.
오, 멀리 갔다.
오, 좋았어.
하지만 제가 1등이에요.
역시
자, 여러분 이번에는 우리 전자의 포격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으면은 발사해주세요.
이왕 치는 거 살살.
야, 우와, 나랑 똑같아. 뭐야? 아, 근데 나보다 조금 아래긴 한데.
아니, 좀 앞이야,
조금 아래야, 조금 아래야, 조금 아래야. 나보다 조금 아래야 여기. 어, 뭐야?
까비 아까.
아, 왜 죽으세요?
와,
이거를 왜 죽으세요?
이야.
아니, 구경하고 있는데 이걸 후려치네.
따이 개째 따이씨 그냥 어?
아, 미친.
자, 여러분들 이번 선수 우리 델로의 골프 과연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큼 갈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갑니다. 아, 스윙!
우와! 우와! 제일 멀리 왔어. 여기까지 왔어. 야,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어.
나이스 샷.
와, 여기야, 여기. 자, 여러분 이번 선수 우리 북구청님. 자, 북구청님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1등은 우리 델로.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출동!
살살 좀. 아, 뭐야?
뭐야? 아, 제자리에요.
이거 골프를 치라니까 골프채로 그냥 땅으로 내렸어요.
아, 이거를 내려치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를?
아, 이게 이렇게 돌면서 하면 안 되네.
회랑님 망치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휘두르는데 거꾸로 서 계시네요.
아,
아, 형, 그거 냅두지. 형, 냅두지.
아, 그 냅두지. 반대로 가는데.
자, 여러분들. 자, 우리 해랑이 선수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해랑이 선수. 자, 갑니다.
야.
네.
하나.
각 잡고.
둘, 셋.
후드려 피.
오! 아, 여기.
아,
아쉽네. 아, 그래도 델로가 지금 아직, 오우, 진짜, 이거 어떻게 날렸지, 여기까지? 자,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우리 하나팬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팬님. 자, 준비됐습니까?
이거 더 멀리 가요.
자, 하나팬님. 하나팬님.
예. 예.
김태균 빙의 각입니까, 이거?
예?
김태균 빙의 각입니까, 이거?
이거요?
예.
제가 봤을 때는 러프도 안 되거든요, 지금.
예,
죄송합니다.
뭐라는 거죠? 네, 아무튼 갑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요! 뭐지?
어?
아, 이거 아니야,
알았어.
아, 전형적인 하나팬.
약간 스트라이크.
연습.
연습. 오케이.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오졌다.
바로 갑니다.
공 입장에서 개 무서워. 헛스윙 개 무서워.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알겠습니다. <laughs> 자, 갑니다.
개 무서워.
하나, 둘, 셋. 오! 오! 야, 아깝다. 야, 바로 밑이다, 바로 밑.
까비 아깝다. 까비 아깝다.
야, 아깝네. 자, 그런데 마지막으로 우리 포기부님. 포기부님이 굳이 저를 또 치고 싶다고 해가지고.
꼭 지목하고 꼭 제가 망치로 한번 후려, 아니, 그러니까 골프를 치고 싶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진짜. 예, 아무튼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멀리 날릴지. 자, 평소에 과연 얼마나 많은 걸 쌓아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출동해 주시죠.
이거 기 모아서 날려도 됩니까 혹시?
<laughs> 해보세요 한번.
네, 알겠습니다. 갑니다.
예.
멀리서 칠수록 멀리 가는 법이지.
예. 아니 미친.
어?
자, 김은희, 자, 출동해 주시죠. 다시 한번.
네, 갑니다.
자, 제대로 갑니다. 제대로.
갑니다.
예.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거 그냥 스트레스 푸는 거 아니야?
이건 그냥 스트레스인데.
야, 그냥 죽여버렸어.
아이고, 이거 뭐야?
자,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미니게임. 자, 오늘 델로가 제일 멀리 날리면서 델로가 우승했죠.
아, 축하드립니다.
우리 델로님 축하드려요. 예. 자, 그리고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미니게임 안돼!
오케이, 한 번 더!